오늘은 교회력상으로는 주현절 둘째 주일이면서 우리 기장총회가 제정하여 지키는 여신도회 주일입니다. 여신도회 주일, 우리 남신도들이 애쓰시더라고요. 어떻게든 아침부터 한번 웃게 해주려고 노력하신 것 같은데, 우리 여신도회가 교회를 섬기면서 올 한 해를 통하여서 기쁘실 일이, 웃을 일이 넘쳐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신도회 전국연합회 2025년 주제는 제109회 기장총회의 주제와 같은 교회여 다시 생명을 살리고 평화를 노래하자입니다. 생명 그리고 평화는 여신도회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한결같은 주제의 말씀이지만, 아무래도 이번 주제는 다시의 방점이 찍히지 않나 생각하게 됩니다. 하느님이 주신 생명, 하느님이 주신 평화가 위협받고 있는 현실에서 그 가치를 다시 세우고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바른 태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25년 새해가 밝았지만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은 여전히 반생명, 반평화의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현직 대통령이 헌정사 처음으로 체포되고 구속되는 부끄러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찬반을 떠나 국민 모두에게 부끄러운 일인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과 내란죄에 대한 형사재판, 그리고 그에 따른 처벌이 뒤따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지만, 이로 인한 혼란과 국론의 분열은 당분간 계속 이어질 것이 예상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은 국내외 정세의 혼란과 더불어서 계속 가중되리라는 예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15개월 동안 이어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하마스 간의 휴전이 합의되었다는 그 소식은 참 반갑지만, 그 뒤로도 가자지구에 대한 공습이 이어지고 있고 불안이 완전히 해소되었다고는 할 수 없는 상황이고, 아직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평화를 노래하기에는 모든 것이 아직인 상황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지난 여름 경험했던 폭염과 또 갑작스러운 폭우, 폭설로 대표되는 기후위기의 심화, 고령화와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와 복지에 대한 불안감, 취업과 결혼, 주거 등의 고민으로 마음껏 꽃피지 못하는 젊은 세대의 고충, 이 모든 현실이 생명의 노래를 부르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임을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우리나라 자살률이 OECD 국가 중 1위를 차지하는 절망적인 지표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탄핵 촉구 집회가 한창이던 때에 부산에서 한 시민이 한 연설이 저 자신에게는 꽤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부 옮기지는 못하지만 특별히 마지막 한 구절이 제 마음에 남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못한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현실을 말하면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이 고비를 무사히 넘기는데 성공하더라도 이것이 끝이고 해결이고 완성이라고 여기지 말아 주십시오. 편안한 마음으로 두 발 뻗고 잠자리에 들지 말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라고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그 의미를 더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데, 탄핵만 이루어진다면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사람들에게 탄핵이 이루어져도 안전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고 말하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안타깝지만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절망적인 현실은 탄핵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에스겔서의 배경이 되는 마른 뼈로 뒤덮인 들판처럼 위기로 가득 찬 절망의 때입니다. 이처럼 평화가 위협당하고 생명이 신음하는 지금의 사회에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기독교는 절망의 종교가 아닙니다. 절망의 절박한 순간마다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마른 뼈에서 주님의 군대를, 십자가에서 부활의 아침을 꿈꾸는 것이 기독교가 가지는 희망의 생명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그런 희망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8장에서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로마의 탄압의 상황, 피조물까지 신음하는 고통의 상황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19절은 이 고통 속에서 피조물이 하나님의 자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란 당연히 그저 교회 다니는 사람을 통상적으로 지칭하는 말은 아닙니다. 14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육신의 생각과 탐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의 기후위기는 인간의 탐욕이 빚어낸 결과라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탐욕을 끊어낼 생각은 하지 못하고, 왜 이리 더워? 아이고, 비가 와도 어떻게 이렇게까지 올까? 말세야 말세 라면서 혀를 차는 것만으로는 희망을 꿈꿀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구체적인 삶의 실천이 뒤따라야만 이 기후위기를 극복할 희망을 꿈꿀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고백교회에 부임하면서 마음속으로 기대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가 녹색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전국에 1년에 한 번씩 녹색교회를 위한 심사위원회가 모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녹색교회의 자격을 갖추었는지 제안서를 제출을 하면 이것을 심사해서 결정이 되면 녹색교회라는 현판 하나를 줍니다. 그럼 교회 앞에 붙여놓는 거죠. 그 현판이 탐나서는 물론 아닙니다. 빨리 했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녹색교회 되는 일이 좀 더 쉬웠어요. 신청만 하면 다 됐는데 이젠 점점 많아지니까 요구 조건이 갈수록 까다로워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해씩 한 해씩 뒤처질수록 해야 될 일이 더 많아질 것 같아서 걱정은 되는데, 단지 그 심사를 통과하기 위한 일이 아니라 2020년대라는 오늘의 시대에 교회가, 특별히 고백교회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을 함께하는 고백에 중심에 무엇이 있어야 할까를 고민하면서 그 중에 하나는 우리가 녹색교회가 되는 것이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녹색교회의 꿈을 꾸게 된 것입니다. 단번에 되는 일은 아니지만 녹색 실천을 확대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여러 제약이 있어서 직접 친환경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지는 못했지만 지난해 안수집사 권사임직식을 통해서 농촌교회 태양광 지원 사업을 시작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올해 지난 정책당회를 통해서 우리 당회에서는 창립기념주일마다 특별헌금을 통해서 이 태양광 지원 사업을 지속해 나가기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하나라도 더 우리 교단에서는 특히 햇빛 발전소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햇빛 발전을 늘려나가는 것이 녹색 교회로의 한 걸음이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또 올해부터는 이제 아직 남아있는 이 주보 용지들을 다 쓰고 나면 교회의 모든 복사 용지는 친환경 사탕수수 용지로 교체해 나가려고 합니다. 나무를 벌채하지 않아도 종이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 친환경 사탕수수 용지를 쓰려고 하는 것입니다. 올 상반기 중에는 그동안 고대했던 zero waste shop을 교회에 오픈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재정적으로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가야만 하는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피조물이 하나님의 자녀를 기다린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희랍어로는 아파카라도키아입니다. 이 단어는 머리를 뜻하는 카라와 주시하다라는 뜻을 가진 도케우어가 합성된 단어인데 합치면 머리를 내밀고 기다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말에도 있는 목을 빼고 기다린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간절히 기다린다라고 번역했는데 그야말로 목을 빼고 기다린다, 학수고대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에서 저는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는 우리의 기다림이 그만큼 간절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수요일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마지막으로 절제의 열매에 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적당하도록 조절하는 그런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이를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의미가 바로 이 절제에 담겨 있다. 그래서 영어로는 work hard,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을 쳐서 복종한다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목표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기다림도 분명한 목표에 대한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되면 좋고 아님 말고 이런 기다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기다림에는, 이 간절한 기다림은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이 있을 때 가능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동안 기성세대가 젊은이들을 3포 세대다, 5포 세대다, 7포, 9포까지 가다가 이제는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될지 알지 못해서 차라리 앞에다 N포라는 이름까지 붙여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다, 다 포기한 세대다 라고 불렀지만, 그런 그들이 이번에 응원봉을 들고 탄핵 집회에 참가하고 또 다른 사회적 약자들과 연대하면서 그야말로 사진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키세스 시위대라는 은박포를 덮고 그 한겨울 눈을 맞으며 길거리에서 밤을 지새우는 그런 놀랄만한 장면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들이 결코 희망을 버린 것이, 포기한 것이 아니라는 그들만의 몸부림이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응원봉을 희망봉이라고 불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비록 그들이 마주해야 될 세상은 눈에 보이는 희망이 보이는 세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포기했다는 소리까지 들었던 그런 세대입니다. 그러나 희망의 본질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바로 희망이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들은 희망을 버린 세대가 아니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희망에는 두 딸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분노와 용기입니다. 분노는 현실에 대한 분노, 그들로 하여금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한 분노이고, 용기는 이 현실을 그대로 두지 않겠다는 용기라는 것입니다. 비록 현실은 그들을 N포 세대로 만들어가게 하고 있지만 그들은 그대로 포기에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분노하고 용기를 내어서 이 상황을 뒤바꾸어 버리겠다고 일어서고 있다. 그 안에 무엇이 희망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희망이, 이런 소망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에요. 누구나 그럴듯하다고 생각하는 소망이 아닙니다. 전혀 희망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절망적인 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버리지 않는 이들에게 구원이 찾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분명 우리가 희망을 버리지 않아야 하는 것은 맞지만 결국 구원은 하느님으로부터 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참으면서 기다리는 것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에서 어머니 마리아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져 잔치를 망칠 상황이 되었을 때 무엇을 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예수님에게 그 곤란한 사정을 알렸고 예수님이 행동하시기까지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되 예수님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여자여 그게 내가 무슨 상관입니까? 라고 거절의 의사 비슷하게까지 말했지만 예수님은 그 말 속에서 희망을 놓지 않고 그 집에 수종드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하세요 라고 하는 이 말 속에 마리아가 품고 있었던 희망이 남아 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더 기뻐할 수 있었고 망칠 뻔한 잔치는 더 흥겨운 잔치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기다림은 주님께서 결코 우리의 처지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분명한 희망의 바탕을 둔 그런 기다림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포도주가 물을 채워라 그리고 물을 떠다 주어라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시작된 것처럼 생명을 살리는 물은 우리의 가능성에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성소에서부터 흘러나옵니다. 이 물이 흐르는 곳마다 나무가 무성해지고 풀이 돋아나고 약초가 자랍니다. 온갖 생물을 번성케 하고 죽은 물조차 살아나게 합니다. 이 모든 일이 성소에서 흘러나온 물에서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죽은 물의 세상입니다. 죽음의 냄새가 도처에서 번지고 있습니다. 고기를 잡고 열매를 구하려는 이들이 빈손으로 허탈해하고 있습니다. 희망보다는 절망에 가까운 세상입니다. 사람들도 이제는 희망보다는 절망에 더 익숙합니다. 그러나 그렇기에 더욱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희망을 붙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우리를 살리는 그 날을 꿈꾸며 기다려야 합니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일이, 평화가 다시 넘쳐나는 일이 일어날 것을 믿고 희망하고 기다리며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신도회가, 우리 광주고백교회가 다시 생명과 평화의 노래를 부를 수 있기를 주님은 바라십니다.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 그 땅이 비록 절망의 땅이라 할지라도, 그 땅이 비록 마른 뼈가 휘날리고 있는 광야 같은 세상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은혜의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 다시 생명과 평화의 노래가 울려 퍼질 것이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여신도들에게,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주님은 약속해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날을 믿고 희망하며 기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우리 모두 여신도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묵상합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강물이 흘러가는 모든 곳에서는 온갖 생물이 번성하며 살게 될 것이다. 강물이 흘러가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모든 것이 살 것이다.